안녕하세요. I can't understand what people say here. This is Korean game 바람의나라 연 and I'm 도사. Hey, hello. Let's play together. <laughs> 한글날 오늘 해야 될 거 있네요. 한글날 퀴즈. 요거 해보시죠. 이번 퀴즈 쉬워요. 진짜? 그럼 나 족보 없이 한번 풀어볼게요. 수락하기. 시험증이 필요하다네. 아, 당연히 있죠. 포인트님 안녕하세요. 웬일? 웬일? 1번이지, 그쵸? 웬일?
Nope.
아! <laughs> 5, 4, 3, 2, 1. 머리 식혔습니다. 네. 바른 말은 뭐, 몇 일, 며칠, 며칠, 며칠. 아, 다행이다. <laughs> 맞았다. 자, 다음 문제. 바른 말은 무엇인가? 책상을 깨끗이 닦아라. 깨끗이니까? 잠깐만. <clears throat> 아, 여러분 이거 제가 잘 모르는 거 아니고요. 아, 문제가 어렵네. 무슨 이런 난이도의 <laughs> 문제. 아, 어려워. 깨끗이 맞아요? 알았어. 깨끗이. 오, 맞았다. 다음 문제. 바른 말은 무엇인가? 아, 진짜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유저 농락이죠. <laughs> 의견은 뭡니까? 의사도 아니고 이 없다. 오케이. <laughs> 한국인이라면 알아야죠. 그럼요, 우린 한국이니까요. 아, 이거 가수 이름 아닙니까? 넉살. 그러면 1번인가? 아, 무서워, 무서워, 누르기가. 넉살. 아, 휴, 맞았다. 자, 한 문제 더. 곱빼기? 아, 어려워. 이게 뭐야, 곱백이죠? 그치, 빼기 아니지. 아, 무슨 더하기 빼기도 아니고, 그쵸? 곱백이, 거기 빼기 한 사람들 내가 다 기억하고 있어요. 올백, 김경원, 이진석, 준, 찬열. 곱백이 맞잖아.
Nope.
아, 어떡해. 너무 부끄러워. 아, 어떡해. 미안해. 의심해서 미안해요. 아, 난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잠깐만. 아, 나 머리 좀 식힐게요. 자, 이거는 했지, 며칠. 응님, 오랜만에 뵙네요. 오, 랜만에? 떨어지. 다행이다. 아, 맞았다. 아, 진짜 힘들었다. 아, 좋다. 경험치만 있으면 진짜 최곤데. <laughs> 요밍이 해외 파랑 그럼 감사합니다. Yeah, my name is Tang and I'm here to watch your live streams. Thank you. God bless you. I love you. 아무튼 이렇게 한글 완료.